이제 엘다가 두 명 있을 때 엘다 한 명 하면은 엘다 두 명의 시너지 효과에 엘다 한 명이 그냥 밀려버립니다. 만약에 엘다가 적팀에 한 명 있으면은 나도 엘다 하면 괜찮아요, 그건. 근데 엘다가 적팀에 두 명 있으면은 오히려 그냥 spaceman 세 명이서 drop pod로 object 노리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물론 그거는 아군이 세 명 다, 나 포함 세 명 다 drop pod를 다 어느 정도 잘 쓸 줄 안다는 전제가 따라줘야 되지만은. 오케이, the battle start. This time I'm playing as Space Marine
This one embarking.
for Emperor's Glory and for the chapter. Another chapter.
What?
Let's play.
Resource acquisition. It will be so.
일단은 지금 좀 적팀에 정은님이 계세요. 정은님은 잘하시는 분인데 지금 좀 오늘 좀 운이 안 좋았어.
What to this is
내가 아니 운이 안 좋았다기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것이 왜 안 좋았냐면은 계속 연패를 하다 보니까 좀 다운됐어. 여러 가지 좀 외부적 요소, 뭐 게임 버그랑 뭐 기타 등등 좀 외부적인 요소 때문에 좀 졌어요. 근데 져가지고 지금 졌는데 하필 또 적팀에 군터라는 친구가 지금 이 친구가 계속 적팀에 있었거든. 나랑 정은님이랑 지금까지 계속 팀이었는데 하필 적팀에 군터라는 놈이 있었어. 이 친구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정은님이 좀 계속 지니까 정은님도 원래 이분이 되게 온화하신 분인데 빡쳤어 지금.
Protocol initiated. Terrain will be secured by servitor.
그래가지고 지금 저 군터라는 친구랑 밸런스 문제로 말다툼이 있는데
Fabricating chapel.
어쩔 수 없다. 저는 제가 지금 원래 같으면은 제가 이런 상황에서 좀 빡쳐가지고 막 뭐라 뭐라 하고 욕하는데 지금은 이제 반대로 정은님이 빡쳐가지고 지금 분노하셨어. 정은님 근데 나한테 온 거는 좀 아니었죠. 오지 말지 나한테.
This one's initiating.
아, 근데 정은님한테 좀 미안하네. 꼭 나는 좀 이런 상황 계속 발리다가 꼭 그런 거 있잖아. 개 짜증나는 거 있잖아. 아군이 존나 못해가지고 졌는데 막상 그 아군이 적팀 되니까 갑자기 존나 잘해가지고 게임 막 캐리하고 막 그럴 때, 지금이 딱 그런 상황. 정은님 저랑 같이 하면서 계속 한 지금 2연패쯤 됐나? 3연패? 2연패? 내가 좀 못했어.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모로. 그런데 막상 또 지금 적팀 되니까 또 잘하고 있어요. <laughs> 정은님 입장에서 좀 빡에 치겠는데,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뭐 나라도 뭐 아무리 천하의 나라고 해도 계속 시종일관 100% 잘할 순 없잖아.
This one serves Redacted.
이런 날이 있고 저런 날이 있고.
Ally, we have captured a point.
천천히 가자고. 지금 상황이 좋으니까 자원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합시다. 상황이 좋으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This one servitor in transit.
<laughs> 정은님 입장에서는 되게 억울할 것 같은데. 근데 정은님, 저도 뭐 고의는 아닙니다. 저도 매번 100% 컨디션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제가 정은님 컨디션 안 좋을 때 캐리해서 이긴 적도 많으니까. 아니 그게 그 경우가 훨씬 많긴 하지. 아무튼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부터 죽여. 아, 저걸 못 죽이네. 저 씹사기. 아, 존나 진하네. 엘다는 씨 안 좋은 게 없어. 존나 다 씹사기야. 벌레 같은.
Master.
뭐 저런 종족이 다 있냐 진짜. 아, 안 해.
Command Service 1 is underway.
저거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아마 여기로 올 거예요. 아니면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마 여기로도 올 수 있거든요. 낚아 먹자. 맞네. 여기로 갔다. 네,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갈 겁니다. 100%. 아, 이런 호위병력들이 있군요. 어쩔 수 없다. 호위병력들을 두는군. 역시 정은님 그래도 할 줄 아시는군요. 호위병력을 딱 두네 저기다. 아, 이거는 좀 실수죠. 정은님 왜 여기다 뒀지? 이거 실수죠. 이렇게 두면 안 되지. 아, 이런, 아, 엘다가 도와주는군. 역겨운 엘다가 도와주는군요. 아, 뒤졌다. 사요나라 데스. 난 안 죽었지요. 난 안 죽었어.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The prey stench fills the air.
일단 지금 초반 분위기는 정말 더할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나무랄 데 없이 좋아요.
Canceling deployment.
근데 확실히 군터라는 이 친구랑 내가 좀 합이 잘 맞아. 저 친구가 약간 보조하는 스타일이고 내가 공격적인 스타일이라서 그 조합이 좋아요. 한번 써주자.
Our holy standard is cast. Tactical squad, command understood. Ready, yes, command. We are ready. Upgrading stronghold to tier 2.
이거를 부셔지게 냅두나? 자원 없으니까 되게 괜찮긴 해. 자원 없어서 뭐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 와서 깝치고 있는데 먹을만한데? 아, 근데 이렇게 스킬 당해주지 말지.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Our alliance has lost a resource point. Our foe has destroyed one of our elites. We've secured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The enemy has captured the standard.
아, 이건 내 셔틀 죽었다. 이번엔 죽었군요. 하지만 적팀의 엘다의 엘리트도 죽였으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완전히. 여긴 죽었고.
We're ready for war. Understood.
가야 되나?
Our alliance has lost a point. Under attack. Recalling our forces. Stronghold upgraded to tier 2.
아, 이거 아예 땡겨 3명이서 다 오네.
Tactical Marines ready. Tactical squad moving to capture. Deathstorm drop pod ready. We have captured a point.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근데 이거 사실 뭐
Ready. Tactical squad on the move.
Delivering servitor.
A point owned by our alliance is in danger.
This one is servitor territory acquisition. This one's
Tactical Marines ready. Our foe has robbed resources from us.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이거 부셔지겠는데요?
Concentrate fire. Tactical Marines ready. Our alliance has lost an elite. Going now. Cut down their infantry. Go ahead, doing it. Attacking hostile infantry. Space Marines ready. Concentrate fire. Down. New target. Tactical Marines firing. Attacking hostile. Tactical squad attacking.
못 버티나? 버티긴 했다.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이러면 <laughs> 어떻게든 막아냈으니까 괜찮긴 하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은 뭐 좋죠. 하고 스킬 한번 써줍니다. 번개 꽝. 뒤졌죠, 이러면 다. 오케이, 이걸 막아냈네. 와, 이걸 막아낸다고 여러분? 나 미쳤는데. 저거는 뭐 막겠고. 이건 막았지 뭐.
Ready to deploy. Las cannon team en route.
유닛이 다 죽긴 했는데 다 죽어도 괜찮아요. 저 shield 안 터지는 게 더 중요해.
Deathwatch kill team awaits
One control protocol.
We must attack this position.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Northwards.
A stealth move in progress.
We will attack here. Let us stage an attack here.
Through fire to glory. There will be more dead footmen before.
Lascannon team deployed.
Repositioning. This one's function is as follows. Work. Devastator marching drudgery. Efficiency logarithming this one to servitor.
I am steel for what's to come.
Lascannon team here.
Lascannon team deployed.
Foe only we can slay. This one would comply.
Belay that. Calling off reinforcements.
This one is underway. Embarking.
Machine Forge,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Servitor in combat situation.
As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가자. 지금 가면 되겠는데?
To the southeast, a shield generator crumbles.
Lascannon, very well, Commander.
The ancients' fury.
Damage from snipers immediately. We will attack here. Taking orders. Relocating cannon.
Heavy bolter team deployed.
Marching orders. Disintegration.
The standard flies.
Move these guns. Blast them down from above.
이거지. 응? 이거지. 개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방어용을 한 대만 써줍시다.
Las cannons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8회까지 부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바로 스페이스 마린이지. 기가 막 여기서 제가 데스톰 떨궈가지고 방어 성공했죠. 피가 거의 개딸만큼 남았지만은 방어를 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죠.
Our emergency recall ability is available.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어머니 죄송합니다. 근데 나도 먹고 살아야지. <laughs> 죄송합니다. 나도 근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Servitor deployed.
나도 한 판은 이기고 봐야지. 오늘 하루 종일 이겼는데.
Servitor deployed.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hat shall we do with our surplus of requisition?
아, 간만에 carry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그래도 기쁘구만.
Upgrading stronghold to tier 3. Alas, we have sacrificed another elite on the altar of war.
이제 적팀은 어떻게든 공격을 해서 뭔가를 부시려고 할 겁니다. 특히 여기를 부시려고 할 거예요. 체력이 개딸만큼 나왔으니까.
Servitor. This embarking.
엘다가 오는군. 어떻게든 부시려고 오는 걸 보시죠? 보이시죠? 어떻게든 부시려고 하는 거예요.
Preparing heavy bolter devastators for deployment.
어떻게든.
Only we can
Canceling deployment.
Preparing chapel barracks construction.
The arsenal is completed. Preparing scouts for securing vehicle weaponry upgrade.
피해 줍시다. 여기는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병력이 너무 많이 갈렸기 때문에 어차피 못 먹어.
Scout Marine squad deployed.
Initiating barracks
못 지켜. 내 말은.
Tier 3 upgrade complete.
for servitude.
A listening post has been targeted by our foes.
좋습니다. 역시 군터가 생각이 좋군.
Our listening post is destroyed.
생각 판단이 좋아요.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Requisition generator lost. Tactical squad en route.
It is my pleasure to
A requisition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Assault Marine squad deployed. Power generator lost.
name your target, see it forth.
We are in danger of losing a resource point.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e've upgraded vehicle weaponry.
Go ahead. We need a grenade there. Our captain needs these resources.
Conveying this one to space one toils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Understood. Tactical squad.
에이씨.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Moving. Us very good. It is our sacred duty to claim this.
Vehicle weaponry upgrade. A drop Pod is available.
Input territory acquisition.
Speed. Assault squad moving into concealment.
Understood.
Go ahead, Command.
다시 뺏으면 됐죠. 다시 뺏으면은 만사 오케이.
Dreadnought readying for drop.
Your faith in us
뭐 숨어있군요.
This one is underway.
여기 아니면 여기 숨어있는데.
Us inbound to marked location. Forging ahead. Give me your orders.
We've upgraded vehicle durability.
Efficiency constructing listening. This one embarked.
어디에 뭐 숨어있다. 어디에 숨어있을까?
This one reporting.
여기 숨어있구만. 뭐 숨어있는데?
Alert. Servitor ready.
스페이스 유닛 발견.
Operation.
마인 같은 게, 지뢰 같은 게 어디 있나 본데요? 어디 있을까? 아씨, 저기, 이 가운데, 하필 여기 있었네. 아, 진짜 장난. Dawn of war 3가 개 같은 점. 이게 화면이 3D 게임인데 확대 축소밖에 안 돼가지고 양옆에 옆에 돌려보기 이런 게 됐으면은 저 마인 발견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건물 폐허 잔해 같은데 지뢰 박아놓으면은 이걸 돌려서 봐야 되는데 발견하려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봐요. 저거. Dawn of war 3 쓰레기 게임.
Servitor deployed.
Our foe enjoys one less elite thanks to us. Ally,
A listening post is active.
Yes, sir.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Vehicle weaponry is improved.
Will make for a fine saga.
Our common foe threatens a point.
Ready to pounce. En route to target. Point me with purpose, my lord. It shall be as you command.
We ultramarine, closer
Orders and witness inbound to marked location.
to victory more than the enemy.
Assault squad ready.
Servitor delivering servitor to specified location. We've seized ground for our alliance.
Your will. Have a target for us?
Understood and underway.
These bolters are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온다.
Orders.
여기 한번 먹으려고 하는 거죠.
A point owned by our alliance is in danger.
역으로 먹어주죠.
I hear you. What's the order?
아, 됐다.
Line grenade away for the Emperor. Line grenade.
They will fall!
Priming jets! What underway? Let's make a name for ourselves, scouts!
Real assassinate new target, brothers! We've escalated to the next phase of war.
Test the priming jets!
The kill team on it!
Ready on the move! Go ahead. Speak and see. Ready jump packs!
Upgrading vehicle weaponry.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Master, order received.
An enemy force has engaged us towards the northwest.
그냥 저걸 그대로 맞아주고 앉아있네. 노란색 친구 나쁘진 않아요. 뭐 잘합니다 지금. 저거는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Upgrading vehicle durability.
This one's servitor in transit.
Vehicle weaponry upgrade secured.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While we're on the trail.
아, 죽었다.
Very well, Commander.
Dreadnought, readying for drop.
So we have
A doctrine chapel is besieged.
근데 내가 cancel 시켰거든요. 내가 cancel 시킨 거 모르실걸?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Cancel 시키고 모르시죠? 빵! 죽었습니다. Librarian.
Scout squad en route. Vehicle durability upgrade secured. Lascannon team deployed. Scout Marine squad deployed.
We strike as a storm. Assault pile the dead high, brothers.
Orbital batteries ready to fire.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We must
We've scouted a small enemy force.
숨어서 헛짓거리 하려고? <laughs> 될 거 같니 그게? 내가 뭐 호구도 아니고.
The chapel barracks are under attack.
호구로 보이냐? 호구로 보여? 나 호구 아니야. 이거 다 죽었어 임마. 뭐 빵!
Preparing scouts for deployment.
다 죽었죠? 들어가긴 해야겠네요.
Scout Marine squad deployed.
이러면 그만.
못하죠 아무것도.
Our common foe threatens a resource point.
<laughs> 다 죽었습니다. 일단 다 죽었군요. 여기도 잘 처리되고 있고.
Heavy we've scouted the beginnings of a new enemy structure.
Resources owned by our alliance are in danger. Our alliance has
죽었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임마. 황제폐하의 따끔한 똥망치 맛은 어때 친구?
We have vanquished an enemy elite.
또 잘 막았군요.
The enemy has started to build a structure.
완벽히 막았습니다. 그거는 못 보셨나? 야래 야래 내가 해줘야겠구만 또.
What shall we do with our surplus of requisition?
I serve. Scatter and break. Show me your target. I have begun. I await your order. Show me your target.
We have a surplus of power. Use it.
Our common foe threatens a point. Our foe has robbed a point from us.
GG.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 먹고 살아야 돼서. 아, 이거를 사실 궤도폭 떨구면 이기긴 해. 근데 그냥 냅두죠. 냅두죠 뭐. 만에 하나가 없지만은 그냥 냅둘게요. 어차피 다른 친구들 다 알아서 끝내줄 것 같으니까.
Assault squad en route.
끝이군. GG. The game is over. The final
This victory belongs to the Emperor, but was made by you.
final victory is on our hand. GG. 근데 너무 좀 한 판만 더 할까? 좀 아쉽다. 한 판만 더 하자. GG.